박수홍의 동생 박태환과 큰 싸움을 벌어졌다. 더 이상 악마 아빠를 참지 않을 것이다. 그의 박수홍형의 범죄를 폭로한 영상 공개겠다. 드디어 박수홍 푹 잘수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박수홍의 가까운 소식통에 따르면 어젯밤 박수홍 남동생이 아빠와 큰 싸움을 벌어졌다고 한다. 특히 이번에도 박태환이 폭행 행동이 있기에 박수홍 남동생이 분노를 했으며 박수홍 집에 찾아왔다. 박수홍 남동생이 형에게 더 이상 아빠를 참지 않겠으며 아빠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다고 말을 했다. 독단적인 아버지가 자식에게 생각해주지 않고 늘 마음대로 행동했으니 박수홍 남동생이 아빠를 존경하지 않았다. 박수홍의 동생 박준홍이 그의 박수홍형의 범죄를 폭로한 영상 공개겠다. 게다가 박태환이 셋째 아들에게 박수홍에게 연락하지 말라고 경고했다. 그러나 사람이란 금지할수록 더 많이 한다. 박수홍은 남동생에게 지금 성장했으니 올바른 행동하고 누구의 마음대로 살 필요가 없다고 조언했다. 박수홍만 아니라 박수홍 남동생도 지옥과 같은 인생을 지낸 것으로 보인다. 박수홍의 악마 아버지가 남원이 인생이 외롭게 지낼 것이다. 자신의 자식을 보호해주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존경과 관심을 받을 자격이 없을 것이다. 박수홍의 다른 정보. 서울서부지법 김유미 영장전담 판사는 박수홍 친형이 탈세 혐의로 구속시간이 연장하기로 했다. 확정한 증거로 박수홍 친형이 법률 앞에서 큰 벌을 받을 비율이 높아졌다. 무슨 상황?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서울서부지법 김유미 영장전담 판사는 박수홍 친형이 탈세를 의심했으며 조사 시작했다고 한다. 몇 가지 증거를 찾아냈으며 확정한 증거를 확인하고 있는 중이라고 알려졌다. 박수홍 친형이 탈세까지 추가한다면 감옥 갈 시간이 많아질 것으로 보인다. 한편 김창기 국세청장이 방송인 박수홍 52 위 재산을 빼돌린 혐의를 받는 친형 부부에 대해 탈루 혐의가 있는 경우 누구든 예외 없이 엄정 대응하고 있다. 고 밝혔다. 김 청장은 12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국세청 국정감사에서 김상훈 국민의힘 의원으로부터 박수홍 친형 부부의 재산형성 의혹과 관련한 질문을 받고 이같이 답했다. 김 의원은 검찰 수사 결과를 보면 박수홍의 형수는 특정 직업을 갖지 않은 가정주부인데도 18년 동안 100억 원이 넘는 부동산을 사들였고 남편과 공동으로는 200억 원대 재산을 형성했다. 며 국세청에 법인세 신고를 할 때 명시적으로 신고해야 하는 내용이 있는데 필터링됐어야 하는 것 아니냐고 지적했다.
박수홍 친형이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 법률에서 벌을 받으세요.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